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먼저 이 콩나물을 이 저는 큰 냄비를 해놨는데 일단 우럭에다 깔겠습니다. 우럭에다 이렇게 깔아가지고, 예, 우럭에다 이렇게 깔고 잘 깔았어. 네. 어, 네, 이 정도 깔고 보통 이 한, 한 봉지를 해라고 했기 때문에 이 정도 깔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대패 삼겹살은 어, 육백 그램을 해라고 하더라고요. 육백 그램. 그래서 육백 그램이니까 이게 육백 그램이 아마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육백 그램이 안 되니까 이 정도를 넣고, 예, 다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대패 삼겹살을 넣고, 예. 대패 삼겹살을 잘 깔아가지고 이렇게 깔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많은 것 같기도 한데 대패 삼겹살이니까 금방 금방 익으면 숨이 확 죽, 죽으니까 이렇게 잘 깔아가지고, 네. 이 콩불은 그 워낙 너무, 너무 쉬워가지고 아무나 이렇게 잘 집에서 이렇게 웍하고 큰 냄비만 있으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양념을 먼저 하고, 일단 양념은 음, 양념은 음, 이 마늘, 마늘 다진 거, 마늘 다진 거는 큰, 큰 걸로 두 스푼, 두 스푼을 하겠습니다. 한 스푼.
준영아.
두 스푼을 하고, 네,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고춧가루, 고춧가루도 두 큰술, 네, 두 큰술이니까, 하나, 둘, 두 큰술. 네, 그 다음에, 어, 간장, 간장도 두 큰술, 두 큰술이라 되어 있네요. 두 큰술. 이제 이게 양조간장. 어, 양조간장은 그 다른 데서는 화학약품으로 했는데 이게는 실제적으로 화학약품을 안 쓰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네, 두 큰술.
두 큰술 딱 하겠습니다. 한 큰술, 두 큰술. 정말 쉽습니다. 근데 인터넷으로 보니까 저희 요게 하는 방법은 조금 틀리더라고요. 거기에서는 바로 콩나물하고 고, 고기를 먼저 볶은 다음에 바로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조금 그냥 웍이 있으니까, 웍 이런 게 있으니까 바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고추장, 고추장 두 큰술, 두 큰술인데 이게 지금 그냥 저는 숟가락으로 하겠습니다. 하나, 숟가락으로. 네. 둘, 이렇게 두 큰술. 그 다음에 간장하고, 네. 그 다음에 올리고당, 올리고당, 올리고당 또, 또, 딱 이거는 되게 쉬운 게 두 큰술만 하면 됩니다. 두 큰술. 두 큰술씩만 하면 되니까 올리고당 이렇게. 올리고당도 두 큰술, 큰술, 네, 두 큰술 이렇게 딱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쉽습니다. 다른 것도 외울 필요 없이 그냥 두 큰술씩만 하면 됩니다. 설탕, 설탕, 설탕도 두 큰술입니다. 근데 이 설탕 두 큰술인데 설탕은, 예, 저희 설탕도 두 큰술인데 설탕은 안 넣겠습니다. 그냥 너무 달게 하는 것보다 조금 안 달게 고기 맛도 살리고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양념을 이렇게 해서 양념을 잘 비벼서, 네, 이렇게 비벼서 비벼가지고 음, 잘 비빈 다음에 어, 위에 진짜 살짝 뿌리면 될 것 같습니다. 뿌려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줄줄줄 뿌리면 될 것 같습니다. 줄줄줄 줄줄줄 뿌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줄줄 뿌리고, 이게 남은 거 있으니까 남은 거는 이렇게, 네, 잠시만요. 이 양념을 남은 게 있으니까 이런 고기로 이렇게 잘 닦아가지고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닦아서, 네, 닦아서 넣고, 좀 덜 닦이니까, 네,
와.
네, 잘 깨끗이 닦아가지고, 이, 이거, 이, 이, 이게 하면 그냥 끝인 것 같습니다. 너무, 너무 쉬워가지고, 또 따로 할 게 없네요. 네. 네? 아, 파 같은 거, 요게, 그, 저희가 레시피 올린 거 보면, 파, 뭐, 이런 그 파, 고추 이런 거는, 어, 그 넣으면 더 맛있다고 하니까 저희는 준비를 했습니다. 파 이런 걸 준비를 해가지고, 어, 이 다 끓은 다음에 그 수분 현상이 이제 한 다음에 이걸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고기 하고, 거기다가 팔 단, 팔 단, 팔 단, 네. 시간은, 시간은 일단, 예, 한 십오 분 정도를 해서 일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열을 시작합니다.
네.
요리 중 화력이나 요리 시간을.
이렇게 하면 이제 수분 현상이 생긴다고 하니까 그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네, 그때 기다린 다음에 그 사이에 저희는 그 고추, 고추랑 파를 썰겠습니다. 이, 이제 이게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이제 썰어야 되겠죠. 네, 어스 썰기라고 하더라고요. 좀 이렇게 좀 두껍게 썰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 썰면 이렇게 그 안 썰어봤던 분들은 이렇게 손 안 다치게 조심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어스 썰기 이렇게 잘 썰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번에는 그 뭐야 마파두부 할 때는 어스 썰기가 아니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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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기 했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어스 썰기. 대파도 이렇게 대파도 이렇게 어스 썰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비슷하게 썰기. 그 얼마 전에 그 한국 요리사가 나오고 우리나라 한식 요리사가 보니까 이렇게 이 음식에 이게 맛을 좌우하는 거는 음식에도 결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재료에도 결이 있어가지고 결의 방향에 따라서 쓸 때도 음식의 맛이 틀려진다고 합니다. 한식 요리사가 그렇게 하더라고요.
와.
네. 이 어스 썰기로 하면 맛이 조금 더 틀려지지 않을까. 네. 일단은 준비를 다 했습니다. 이, 다 <laughs> 역시 잘하십니다. 그 해서 그래서 이제 고기로 잘 그 뭐야 이, 이게 뭐지 장을 잘 다 뿌린 다음에, 네, 고기를 잘 닦아서 넣은 다음에 어 네, 자, 잘 하시네요. 팔 단에, 팔 단으로 이제 가열을 하시면 됩니다. 팔 단으로 가열을 하셔가지고 수봉 현상이 생길 때까지 가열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이런, 이런 거시기를 좀 더 넣어가지고 삼 분 더, 삼 분 더 이게 조리를 하면 삼 분 더 이렇게 했어. 뭐, 이 양파 깻잎, 이게 양파 깻잎도 있는데 양파 깻잎 이런 거는 그래서 넣고 수분 현상이 일어나면 이렇게 막 저어가지고 이렇게 이, 이게 뭐, 그 뭐야, 양념에 잘 묻어나게 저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걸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삼 분만 더 하면 될 테니까 뭐 할, 할 게 없네요. <laughs> 근데 정말 정말 쉽더라고요. 네. 뭐 이런 저번에 마파두부도 되게 쉬웠는데 원리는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이게 두 개 다 깔아가지고 이 콩나물도 깔고 그때는 이 뭐야 양파를 깔았는데 지금은 콩, 콩나물을 깔고 그 위에 고기를 올리고 그때는 양파를 깔고 마파두부를 올리고 양념을 이렇게 해서 넣는 거 원리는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네. 콩불. 근데 그 아까도 말했지만 인터넷에 보면 먼저 대패 삼겹살을 이렇게 막 이렇게 굽더라고요. 구운 다음에 이 콩나물을 넣어가지고 콩나물하고 이런 이런 막 이렇게 한 다음에 양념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야채를 넣는 그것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렇게 바로 넣고 그냥, 그냥 기다리면 되니까 그렇게 수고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훨씬 더 좋네요. 아, 그리고 저희 옆에서 자꾸 박과장님들가 <laughs> 기름기가 싫은 사람들은 이런 목살로 해도 맛있다고 합니다.
아.
네, 사실, 네,
콩불고기, 콩, 콩불고기 뜻이 뭐예요?
네,
어, 콩불, 콩불이잖아요. 음식 이름이 콩불.
네, 콩불고기.
나는 오늘 알았어요. 콩, 콩불고기가 뭔지 알- 오늘 알았어요. 어, 콩나물에 불고기가 섞인 걸 콩불이라고 하는 것 같죠? 콩나물에 콩이죠?
네, 콩나물, 콩나물에 고기.
<laughs> 아니,
잠시만 제가 목소리 잘 안 들리셔가지고. 네,
아니, 저는 이제 콩불이라 해서, 콩불이라 해서 어떤 건지 몰랐는데, 오늘 그 콩나물에 불고기랑 합해가지고 콩불이라 한 것 같은 걸 오늘 봤거, 오늘 알았거든요.
네. 아, <laughs> 저도 며칠 전에 알았습니다. <laughs> 네. 역시 비슷, 이제, 이제 수분 현상이 어느 정도 많이 일어나니까 요걸, 요걸, 요렇게 했어. 네.
일단은 이렇게, 네, 이렇게 잘, 잘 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잘, 잘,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조금, 그래서 요거, 요거, 요거 잘라낸 거, 뭐야, 이거. 꽈리 고추랑, 이거, 뭐야, 대파 이렇게 넣겠습니다. 넣어가지고, 네, 이렇게 넣어서, 네, 그 다음에, 뚜껑을 이제 닫고, 이제, 이제, 이렇게 뭐, 삼 분을, 삼 분을 있으라는데, 예, 남은 시간이 한 사 분 정도 남았습니다. 그때까지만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예, 마무리. 예. 아, 깨소금? 예, 마지막에 이제 깨소금을 조금 넣는 사람은 뭐 깨소금을 넣고 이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하니까 뚜껑이 조금 안 열리니까 조금 기다렸다가, 네, 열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이, 네. 네. 어, 이거 뚜껑이 아니네, 뚜껑이. <laughs> 그러니까 조금만 가위를 했다가 다시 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잘 열립니다. 예, 아. 예. 아, 잘 익은 것 같습니다. 아.
오.
네, 이것으로 오늘의 보시면 정말 잘 된 것 같습니다. 물도 조금 있고. 네. 이것으로 오늘의 콩불의 요리를 마치겠습니다. 김기장님 잘 하셨죠?
와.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방송을 끝내겠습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